안녕하세요. Microplate Reader의 원리와 응용에 대해 소개해드릴 엘씨케이테크놀로지스입니다. 본 영상에서는 먼저 microplate reader의 기본 이론인 흡광, 형광, 발광에 대해 설명해드리겠습니다. Microplate reader란 물질의 광학적 성질인 흡광, 형광, 발광을 이용해서 샘플 내에 있는 타겟 물질의 양을 측정하는 분석 장비입니다. 예시로 들은 그림은 microplate 장비 및 소프트웨어의 설계, 제조, 판매 분야에서 세계적인 선두기업으로 알려진 바이오텍의 제품들입니다. 그렇다면 microplate reader의 기본 원리에 해당되는 흡광, 형광, 발광이 무엇이냐라고 한다면, 흡광은 말 그대로 물질이 특정 파장의 빛을 흡수하는 성질, 형광은 물질이 특정한 파장의 빛의 자극을 받아 들뜬 상태가 되었다가 다시 안정된 고유의 에너지 상태로 돌아가기 위해 다른 파장의 빛을 발산하는 현상을 말합니다. 그리고 발광은 반딧불이를 예로 들 수 있는 현상인데요. 발광 효소인 luciferase, 그리고 luciferin과 에이티피의 반응으로 빛이 스스로 발산하는 현상을 말합니다. 이 흡광, 형광, 발광을 각각의 단일 장비로 측정하느냐, 혹은 하나의 microplate reader 장비로 흡광, 형광, 발광 모드를 모두 이용 가능하느냐에 따라 single mode microplate reader, multi-mode microplate reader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이번 교육에서 주로 다룰 주제인 흡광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흡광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물질이 특정 파장의 빛을 흡수하는 현상을 말합니다. 이렇게 물질에 의해 흡수되는 빛의 양을 흡광도, absorbance라고 하는데요. 이 흡광도는 물질의 농도에 따라 다른 값을 보입니다. 이처럼 시료 용액의 흡광도를 측정해서 목적 성분을 정량하는 방법을 흡광광도법이라고 하고, 이 흡광광도법을 다양한 실험에 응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는 흡광도를 어떻게 계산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앞 슬라이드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흡광도는 물질에 의해 흡수되는 빛의 양인데요. 물질의 빛이 흡수되려면 해당 물질의 빛을 투과시켜줘야겠죠. 흡광도는 바로 이 투광도를 사용하여 계산할 수 있습니다. 어떤 물질의 빛을 비추었을 때 비추어준 빛의 양에 대한 투과하는 빛의 양의 비율을 투광도 T라고 하는데요. 흡광도는 투광도의 역수에 로그를 씌워준 값으로 계산할 수 있습니다.
흡광도는 이렇게 투광도를 사용해서 계산하는 방법 이외에도 램버트의 법칙과 비어의 법칙을 이용해서 계산할 수도 있습니다. 램버트의 법칙은 흡광도와 빛의 투과거리 간의 관계를 나타낸 법칙인데요. 옛날에 램버트라고 하는 과학자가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길이가 각각 다른 cuvette에 같은 물질을 넣고 한쪽에서 빛을 쏘아주는 실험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그 물질이 빛의 일부를 흡수하고 흡수되지 않은 남은 빛은 물질을 통과해서 반대편에서 측정되겠죠. Cuvette의 길이가 길면 길수록 빛은 더 많은 흡수 물질들을 만난 후에 반대편으로 통과되기 때문에 cuvette 길이가 길수록 반대편으로 통과된 빛은 적습니다. 결론적으로 흡광도는 물질의 두께, 다른 말로 하면 빛의 투과 거리, path length 값에 비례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비어의 법칙을 보시면 이번에는 cuvette의 길이는 동일하되 물질의 농도에만 변화를 주어 흡광도를 측정합니다. 농도가 높을수록 시료 내에 빛을 흡수할 수 있는 분자가 더 많이 존재하고 있다는 의미가 되겠죠. 따라서 흡광도는 물질의 농도에도 비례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흡광도는 이 두 법칙을 이용해서 흡광 계수, 농도, 빛의 투과거리를 곱한 값으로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러한 흡광 광도법을 이용한 다양한 실험들이 있는데요. 대표적인 어플리케이션으로는 핵산, 단백질 정량, ELISA 등이 있고 그 밖에 다양한 실험에서도 흡광 광도법을 응용하실 수 있습니다. 흡광 어플리케이션에 대한 부분은 다음 영상인 흡광 microplate reader 응용 분야 편에서 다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형광 발광입니다. 본 교육 영상에서는 주로 흡광 이론과 흡광 microplate reader에 대한 이해를 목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형광과 발광 파트는 간략하게 설명하고 추후에 형광 발광편 영상으로 다시 심도 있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형광은 물질이 빛의 자극에 의해 에너지 준위가 올라갔다가 다시 원래의 에너지로 돌아가기 위해 빛을 발산하는 현상입니다. 이러한 형광을 이용한 실험은 특정한 빛 에너지를 받은 형광 물질이 높은 에너지 상태에서 낮은 에너지 상태로 되돌아갈 때 방출하는 특정한 빛을 검출함으로써 수행하게 되는데요. 여기서 형광물질이 흡수하는 특정 파장의 빛, 그리고 그 현상을 excitation이라고 하고 방출하는 특정한 빛을 emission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형광 실험의 경우 형광을 내는 분자종이 비교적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흡광 광도법에 비해 응용 범위가 제한적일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흡광에 비해 방해 물질이 거의 없고 높은 감도로 실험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형광은 다양한 homogeneous assay, biochemical이나 cell-based assay에 응용될 수 있으며 일반적인 형광 강도를 측정하는 에프아이 이외에도 형광을 이용한 다양한 실험 기법이 있습니다. 분자 간의 상호작용, 접근성 등을 볼 때 활용하는 형광 실험 기법인 FRET, 분자의 이동성을 볼 때 활용할 수 있는 에프피, 란탄 계열의 형광 물질을 사용해서 감도를 높인 방법인 티알에프, 그리고 티알에프와 프렛을 합한 티알프렛 등의 실험 기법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발광은 luciferase, luciferin, 에이티피의 반응으로 빛이 발산하는 현상을 말하는데요. 이 원리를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발광물질인 luciferin이 발광세포 내에서 생명체 에너지 대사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에이티피에 의해 활성화되어 활성 luciferin으로 됩니다. 이 활성 luciferin이 산소를 만날 때 luciferase라는 발광 효소의 촉매 작용에 의해 산화되어 산화 luciferin이 되고, 이때 화학 에너지를 빛 에너지로 전환시켜 빛을 발생합니다. 발광을 응용한 실험의 일반적인 기본 원리는 에이티피를 측정하는 것인데요. 에이티피는 아시는 것처럼 살아있는 세포에서 다양한 생명활동을 수행하기 위해 에너지를 공급하는 유기화합물로 세포가 죽으면 분해됩니다. 이전 슬라이드에서 보신 것처럼 발광의 과정에 에이티피가 관여하기 때문에 에이티피량이 발광량에 비례하는 것을 이용해서 cytotoxicity, cell proliferation 등의 실험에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 밖에도 발광을 이용한 alpha assay, 그리고 프렛을 보완한 브렛이라는 실험 기법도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microplate reader의 기본 이론인 흡광, 형광, 발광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microplate reader 구성 및 원리에 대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본 영상에서 궁금하신 점이나 문의사항이 있으신 경우 슬라이드 하단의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